인간의 잠재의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있기도 하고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기도 하죠. 현재 자신의 잠재의식이 어떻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주위를 둘러보세요. 지금 당신 주위를 감싼 모든 것들이 바로 당신의 잠재의식이 만든 것들입니다. 몇 해 전 저를 둘러싼 모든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는 그 현실이, 심지어 지극히 사소한 티끌 하나까지도 전부 제가 만들어낸 것이었다는 사실을 머리가 아닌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로 깨달은 적이 있었습니다. 지나고 보니 그 순간 이후로 제 삶의 변화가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의 각성을 잊을 수가 없네요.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조셉 머피의 책 잠재의식의 힘에 나오는 메시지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출판사는 다산북스이며 옮긴이는 조율리님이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원하는 결말을 상상하고 실제처럼 그대로 느껴보세요. 상상과 느낌을 따르면 원하는 결과를 반드시 얻을 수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죠. 잠재의식은 영감을 주고 길을 안내해 줍니다. 또한 머릿속에 저장된 기억들을 생생하게 불러일으키죠. 잠재의식은 심박수와 혈액순환을 관장하고 소화와 흡수, 배설을 조절합니다. 빵 한 조각을 먹을 때 잠재의식은 빵을 조직과 근육, 뼈, 그리고 혈액으로 변화시킵니다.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잠재의식의 작용을 다 헤아리기는 어렵죠. 잠재의식은 생명과 직결된 신체의 작용과 기능을 관장하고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잠들거나 쉬지 않고 24시간 작동하죠. 그래서 침대에 누워 잠들기 전에 이루고 싶은 구체적인 내용을 잠재의식에 전달하면 기적을 일으키는 잠재의식의 힘을 접할 수 있게 됩니다. 내면에 숨어있던 힘이 흘러나와 원하던 결과로 나를 이끄는 걸 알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기뻐하게 될 겁니다. 잠재의식은 힘과 지혜의 원천으로 전지전능한 힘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러한 전지전능한 힘은 세계를 움직이고 행성을 공전하게 하며 태양을 빛나게 하죠. 이상과 포부, 이타심은 이러한 잠재의식에서 나옵니다. 셰익스피어가 동시대를 살아갔던 평범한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진리를 인식하고 깨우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잠재의식 덕분입니다. 그리스 조각가 피디아스가 대리석과 청동을 사용해 미와 질서를 표현하고 균형 잡히고 아름다운 비율의 작품을 탄생시킬 수 있었던 것 역시 잠재의식 덕택이죠. 잠재의식은 깊은 샘물과도 같아서 영감을 끊임없이 끌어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예술가들은 잠재의식을 이용하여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작품을 창조합니다. 저명한 이탈리아 화가 라파엘로가 성모 마리아를, 그리고 독일의 음악가 베토벤이 교향곡을 작곡한 것도 전부 잠재의식 덕분인 겁니다. 잠재의식은 시공을 뛰어넘습니다. 잠재의식은 고통과 괴로움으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고 모든 문제의 답을 제공합니다. 마음속에 있는 잠재의식의 힘과 지성은 지능을 능가하고 기적을 일으켜 감탄을 자아내게 하죠. 이러한 경험을 하면 기적을 일으키는 잠재의식의 힘을 만끽할 수 있고 또한 신뢰하게 됩니다. 잠재의식에 새겼거나 스며든 생각, 믿음, 의견, 이론, 신조는 그 내용과 관계없이 상황이나 조건 또는 사건으로 나타납니다. 즉, 잠재의식에 새긴 내용은 외부 세계에서 실제로 경험한다는 뜻이죠. 삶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삶은 객관적인 면과 주관적인 면, 눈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 생각하는 내용과 구현되는 내용으로 나누어집니다. 잠재의식은 논쟁하는 법이 없습니다. 잠재의식에 새겨진 대로 행동할 뿐이고 현재의식이 내린 판단이나 결론을 최종적인 결론이라고 받아들일 뿐이죠. 생각이 곧 경험되기 때문에 생각을 하는 것은 생명책을 써 내려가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철학자 랠프 월도 에머슨은 평상시의 생각이 나를 대변한다 라고 말하였죠. 잠재의식에 새겨진 내용은 외부로 표출됩니다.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 윌리엄 제임스는 잠재의식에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삶의 법칙이라 불리는 비밀의 샘에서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과 끝없는 지혜가 흘러나옵니다. 잠재의식에 무엇을 새기든 잠재의식은 하늘과 땅을 움직여 그 내용을 실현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올바른 아이디어와 건설적인 생각을 잠재의식에 새겨야 하는 이유이죠. 세상이 혼란스럽고 사람들이 고통받는 이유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상호작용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평화롭고 조화로운 상태를 유지한다면 건강과 행복, 평화와 기쁨을 얻게 될 겁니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발맞추어 일해야만 병에 걸리지 않고 불화가 생기지 않죠. 고대의 헤르메스라는 연금술과 점성술, 신성마법에 능통한 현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고 몇백 년 뒤에 고대의 지혜를 얻을 수 있으리라는 부푼 마음으로 그의 무덤을 열었죠. 시대를 초월한 위대한 비밀이 무덤에 숨겨져 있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무덤 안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습니다. 안에 있는 것은 밖에 있는 것과 같고 위에 있는 것은 아래에 있는 것과 같다. 즉, 잠재의식에 담긴 내용은 외부 세계에 그대로 펼쳐집니다. 모세와 이사야, 예수, 부처, 노자 등 시대를 뛰어넘는 선지자들 역시 같은 진리를 설파하였죠. 주관적으로 진짜라고 느끼는 모든 것이 상황, 경험, 그리고 사건으로 발현됩니다. 하늘과 땅, 즉 마음과 신체와 주변 환경이 같은 선상에 있듯 행동과 감정도 궤를 같이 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위대한 생명의 법칙이죠. 자연 구석구석에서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휴식과 활동의 법칙이 발현됩니다. 상반된 두 요소는 균형을 이루죠. 그렇기에 생명의 원리가 몸과 마음에 힘차고 조화롭게 흐르는 것이 자연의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균형과 조화를 이룬다는 것은 들어가는 것과 나가는 것이 같고 내면에 각인된 인상과 외부로 표출되는 내용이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충족되지 않은 욕망이 내면에 남아있으면 좌절할 수밖에 없죠. 부정적이거나 파괴적이거나 악한 생각을 하면 해로운 감정이 들고 외부로 표출할 배출구를 찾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감정을 품고 살면 궤양이나 심장질환이 생기고 긴장과 불안으로 표출됩니다. 당신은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고 계시나요? 나를 구성하는 요소 하나하나에 내가 나에 대해 가지는 생각이 깃들어 있습니다. 활력, 신체, 재정 상태, 친구, 사회적 지위는 나 스스로에 관한 생각을 완벽하게 반영하죠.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에 각인된 내용이 삶의 전 분야에 걸쳐 나타난다는 말이 진정으로 뜻하는 겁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자신을 스스로 해칩니다. 얼마나 자주 화를 내고 두려움이나 질투심 또는 복수심에 휩싸여서 나 자신에게 상처를 주고 있나요? 부정적인 생각은 잠재의식에 독약을 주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정적인 행동은 절대 타고난 게 아닌 거죠. 생명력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잠재의식을 채우면 잠재의식에 자리 잡은 모든 부정적인 사고 패턴이 사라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과거의 부정적인 일들도 머릿속에서 지워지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